안녕하세요. 셔앙TV의 셔앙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전에 왔는데요. 여긴 지금 성심당 빵집이고요. 제 사촌이 있어가지고 놀러 왔어요.
<laughs> 여기가 성심당 길거리 같아요. 성심당 문화원도 있고
맞아요.
여기가 성심이래요. 한번 앉아봐요.
어, 광고빵은 또 뭐야? 아, 뜨거워요? 하나, 둘, 셋.
<laughs> 자, 성심당 빵집에 가봅시다. 여기 아니고 저쪽이야, 저쪽.
아, 여기는 문화원이에요?
어. 셔앙이 지금 빵을 고르러 왔어요. 우와, 엄청 맛있어 보이는 빵들이. 사람들도 엄청 많아요. 어. 자, 골라보자, 골라보자. 오, 오, 아빠는 이거.
초코소라빵 먹을래.
야, 다들 우왕, 우왕, 우왕. 엄청 맛있어 보여.
엄마, 초코소라빵 제 손에 닿을 것 같아서 좀만 옮겨주세요.
<laughs>
여러분, 지금 빵을 다 샀는데요. 이거는 제가 고른 빵, 엄마가 고른 빵, 이것도 제가 고른 빵이에요. 저희 아빠 바로 빵돌이가 <laughs> 어, 이, 여기에 완전 오고 싶어가지고 새벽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너무 멀미도 많이 나고 졸렸어요.
아, 고생했어요.
예.
맛있는 소라빵.
여기가 천구백오십육 년?
음. 음.
별로 되진 않았네. 왜냐하면 제, 제, 제 학교는 천팔백구십사 년에 생겼거든요.
음흠. 아, 맛있어요? 그래요. 신나게 먹고 이제 또
신나게 먹고?
음, 다음 일정을 향해 갑시다.
넹.